대략 15cm. 천은 물이 스며들면 눈으로도 확인이 쉽게 하려고 쉬우라고 제가 이렇게 천을 미리 넣어봤어요. 이제 화분 속이 들여다 보이죠? 뿌리도 그렇고. 이거는 눈금이 있는 물 조리개인데요. 여기 보시면 숫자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물이 500ml예요. 500ml를 제가 미리 담아놨어요. 요걸 한번 줘볼게요.
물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? 지금 제가 물을 준 게 대략 500에서 400, 300, 한 250ml 정도 줬는데 물이 거의 내려갔어요. 이제 바닥까지 다 내려가네요, 물이. 그리고 밑으로 흐르고. 지금 15cm 정도의 화분에 흙이 거의 다 마르면 물을 얼만큼 줘야 되느냐, 한 300ml에서 400ml 사이, 그 정도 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물이 넘쳐버리면 흙 안에 있는 영양분이 다 빠져버리니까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한 300ml 정도 주는 게 딱 알맞을 것 같아요. 방금 전까지의 영상은 약 한 달 전쯤에 찍어놨던 거고요. 지금부터는 추가로 찍어서 지금 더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300ml가 얼마큼일까요? 감이 잘 안 오시죠? 그래서 제가 지금 또 이렇게 종이컵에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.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종이컵, 거기에다가 제가 100ml만 따라 봤어요. 자, 100ml, 종이컵 한 컵에 이만큼을 놨을 때 물의 양이 100ml라는 걸 감 잡으시면 되고요. 자, 그런데 흙이 얼마나 말랐는지 어떻게 알아요? 궁금하시죠? 겉흙이 마른 게 보이면 손가락으로 겉흙을 약 한 1cm 정도 파보세요. 그 안쪽에 흙도 색깔이 밝은 색이 나오면 물을 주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되는 영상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